자, 중삼 오늘은 문법 테스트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뭐 좀 쉽게 했는데 여러분들 잘 풀어주셨죠? 우리 겨울 과정 동안 공부했던 거 잘 떠올려서 한번 여러분들 다 맞춰보는 걸 목표로 해 봅시다. 자, 일 번 볼게요. 어, 엄마, 나 엄마를 위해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어요. 너 얼마나 어, 친절한 딸이니? 라고 할 때 일, 삼, 오 번처럼 how kind를 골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B번 같은 경우 난 궁금해. 어떤 어, 요리를 너가 만들고 있는지라고 해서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돼요? 간접 의문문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주어 동사의 어순이 바뀌지 않는 you are making 이라고 골라주시면 되고 C번은 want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로 to 부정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어, to add가 들어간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다음 우리말을 영어로 바르게 옮긴 것은 이라고 해서 이거 바로 정답 오 번 확인하도록 하죠. 너는 이렇게 하는 게 나아. 이거 약간 충고하는 맥락이죠. 충고하는 맥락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 had better이라는 거를 쓸 수 있었다라고 배운 적이 있거든요. 이걸로 바로 삼 번 넘어가시면 여기 had better 자체가 의미하는 게 뭐예요? 사 번 충고가 되겠습니다. 자, 사 번 어법상 옳은 문장으로 알맞은 거 우리 디이에프가 이 번이 정답이다 보니까 나머지 A, B, C 그 다음에 G만 체크하도록 하죠. 첫 번째 사 번 여기 work가 단수인데 왜 여기 were이 들어가요? 그쵸? 이거는 was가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제넷이 rice에서 먹히는 게 아니라 이 be eaten by를 전체를 eat으로 바꿔줘야 어, 문맥상 알맞은 게 되죠. 그 다음 이 map은 만들어졌어요 라고 해서 여기 뒤에 어떻게 there이 붙습니까? 얘는 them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이 math teacher가 우리한테 그녀를 도우라고 요청한 거지 지금 이 helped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목적어 보어 자리에 ask는 to help가 들어가줘야 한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오 번 같은 경우에 보시면요. 어, 그것은 이제 너가 활기차게 느끼도록 해줘요라고 해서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어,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 한다. 그다음 B번 같은 경우는 그것이 goat에 의해서 발견된 첫 번째 것이죠. 그러니까 얘는 발견된 거기 때문에 discovered라는 과거 분사를 써주는 거. 마지막으로 C번 같은 경우는 수천 년 전에 에티오피아인이 이 사실을 발견했다라고 해서 이 전체가 목적어죠. 그러니까 여기는 notice가 능동으로 들어가 줘야 하는데 이게 지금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정답은 noticed. 그래서 어, 삼 번이 정답으로 되겠습니다. 그 다음 육 번 어법상 잘못된 거 골라보면요. 자, 이거 하나 알아두세요. provide라는 거는요. A with B의 형태로 써서 A에게 B를 제공하다라는 맥락이 되어야 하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with가 들어가야 정답이 되겠습니다. 틀린 거는 오 번. 칠 번 어법상 올바른 문장 이거 정답이 이 번이기 때문에 나머지 일, 삼, 사, 오 번 볼 건데요. 자, 형용사 앞에 a가 왜 붙습니까? 일 번 틀렸고요. 삼 번 grocery store라는 일반적인 명사를 쓸 때 여기 관사를 붙여주는 것, the 같은 거를 골라주시거나 아니면 a를 넣을 수도 있겠죠.
사 번 마찬가지로 나는 어, 자매가 한 명 있어요라고 해서 여기 an 같은 명사가 붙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다리라고 할 때 이렇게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서수 앞에는 the라는 것이 보통 붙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여기도 어, 관사가 빠져 있다. 관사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팔 번 어법상 옳은 문장을 알맞게 골라 묶은 게 정답이 일 번이거든요. 그래서 어, A, D, F를 제외한 B, C, E, G를 볼 건데 <clears throat> 자, every는 항상 기억하세요. 단수 명사가 온다는 거. 그래서 s가 빠져야 하고요. 그 다음에 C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학생들이 어, 그녀 자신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녀를 좋아하는 거겠죠. 그래서 정답은 her로 바꿔야 하고 E 같은 경우에는 나는 시험을 완벽한 어, 점수로 어, 통과했어요. 나는 내 스스로가 자랑스러운 거기 때문에 me가 아니라 myself를 골라주시는 거. 마지막으로 이제 어, 코리아의 인구인데 얘 지금 단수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뒤에 캐나다의 인구라고 얘기를 해줄 때도 단수형으로 that을 써주는 게 맞다. 구 번 주어진 문장의 밑줄 친 부분과 쓰임이 같은 거 한번 골라볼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나는 도움을 요청할 아무도 몰라요라고 해서 지금 형용사적으로 쓰인 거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어떤 기회죠. 베이스 바스켓볼 게임을 볼 그런 기회가 많았다라고 해서 얘도 chances를 꾸며주는 형용사로 쓰였고요. 나머지 십 번 보도록 하죠. 십 번 밑줄 친 부분이 어법상 어색한 거 고를 건데 자, 어, 여기서 어색한 건 정답은 오 번입니다. 뭐가 excited, 뭐가 excited하고 느끼는 건데요. 많은 어떤 파리의 어, places, 그 장소들, 아름다운 장소들을 그들과 함께 본다는 것이 우리한테 흥미를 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exciting으로 고쳐주는 게 맞고 십일 번 어법상 옳- 옳은 낱말을 바르게 짝지은 것. 지금 약간 형용사 부사 물어보는 문제죠. 그래서 문맥을 잘 따져줘야 하는데 자, 첫 번째로 어, beach가 뒤에 명사가 있기 때문에 여긴 전치사로서 near이 들어와 줘야 하고요. 그 다음에 나는 봤어요. 그 아이들이 모래성을 만드는 걸 봤다라고 해서 이 지각 동사라는 거는 그냥 동사 원형을 쓰거나 ing를 목적격 보어로 써줘야 하는데 여기서는 현재 분사 building을 쓰는 게 맞고 자, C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hardly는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어, 그런 부사의 뜻이었죠. 그래서 어, 걔네들은 열심히 일했다라고 하고 싶으면은 hard를 골라주시는 게 맞고 나머지 마찬가지로 형용사 부사 물어보는 건데 지금 동사와 이 주어 사이에 있기 때문에 거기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부사밖에 없다. 정답은 오 번입니다. 십이 번 다음 글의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거 골라볼 건데요. 자, 어, 지금 맥락이 어, 그래? 난 어, 그녀의 그녀는 그녀의 가족한테 절대 말한 적이 없어. 어, 왜 그러면은 어, 물어보냐? 미시스 한스가 어떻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냐면은 여기 일단은 as if 같은 거를 골라줘서 마치 이런 것처럼 보여라는 맥락을 만들어주고 어, 그녀가 마치 결혼한 것처럼 행동을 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맥락상 맞겠다. 십삼 번 어법상 잘못된 거 정답은 오 번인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어, 제이슨이 만약에 그녀의 어, 어머니의 말씀을 들었다면 그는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해서 이거 가정법 물어보는 건데 여기서 지금 had 피피가 쓰였죠. 그래서 여기는 과거에 반대되는 사실을 말해야 되기 때문에 could have prevented라고 해서 여기도 완료형으로 맞춰줘야 돼요. 그래야 과거의 일이 됩니다. 정답은 오 번. 십사 번 어법상 어색한 거 어, 모두 골라볼 건데요. 자, 첫 번째, 어, Korean을 학생들한테 가르친다라는 맥락에서 A번 괜찮고요. B번 피터는 다음 주에 바쁠 예정이에요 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 going to busy가 아니라 be가 들어가야 바쁠 예정이다 라는 게 되기 때문에 B번 골라주시고 그 다음에 너는 친절해야 해 다른 사람들한테 라고 해서 이것도 맞는 어, 문장. 나는 그냥 보시면은 forget 나는 잊을 수가 없을 거예요. 지난밤에 그를 봤다는 거니까 forget 뒤에 to 부정사가 아니라 ing를 써줘야 과거의 사실을 어, 잊은 게 되죠. D번도 틀렸고요. 그 다음에 너가 만약에 내 걸 산다면 나는 너 걸 또 살게요 라고 해서 어, 이 번도 맞는 맥락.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것은 가장 비싼 백이에요 라고 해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 어, 그 가, 뭐야, 가게에서 가장 비싼 백이다라는 게 이게 또 맞고요. 그 다음 마지막 G번 보시면은 I studied 나는 exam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이라고 해서 지금 이거는 어, 잠시만요. 제가 하나를 놓쳤나 보네요. I studied for the exam as hard as I could. 어, 열심히 일하는 거 이거 맞거든요. 근데 지금 정답은 이거 삼 번인데 자, 다시 한번 뭐가 <laughs> 어, 이상한 건지 어... 어, 이 lag 걸린 거 아닙니다. 이거 잠시만요. 알렌이 Korean을 학생들에게 가르쳤다. 그 다음에 you should be kind to other people. If you will buy mine, I will buy yours. 아, 이게 틀렸네요. 제가 하나 놓친 거. 이 번에 지금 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의 원칙이 있었죠.
어, 저도 이거 착각했는데 이거 지금 보시면 will이 아니라 지금 그냥 by가 들어가야 돼요. 얘는 항상 미래를 쓸 상황에서 미래 대신 현재를 쓰는 거다. 어우, 이거 좀 저도 헷갈렸네요. 너무 자연스럽게 해석이 돼서 이런 거 좀 예외적인 문법 상황이니까 잘 기억해 주시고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아, 정답은 삼 번이죠. 마지막 십오 번 볼게요. 다음 밑줄 친 부분 중 어색, 아, 옳, 옳은 것은 옳은 게 이 번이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보시면은 worked 같은 경우는 작년부터 쭉 일한 거니까 이거 현재 완료로 바꿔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십오 번에 삼 번 같은 경우는 골라진 거죠. 그래서 chosen. 자, 사 번 같은 경우는 the가 붙어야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되는 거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그녀는 컴퓨터, 그는 컴퓨터를 던졌는데 ago가 붙어 있으니까 이거 그냥 과거형으로 써줘야 합니다. 십육 번 서술형 문제인데요. 흥미로운 무언가를 하는 것은 너를 행복하게 한다라고 해서 doing something 흥미로운 거 interesting이죠. 그쵸? 여기서 분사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게 너를 행복하게 만드는 거니까 makes you happy까지만 동사 이하의 구조를 만들어 주면 여러분들 정답이 되겠습니다. 십칠 번 얼마나 오래 너는 거기 살고 있니? 라고 해서 how long 이거는 현재 완료 써달라는 거죠. Have you uh, lived there 이라고 하면은 어, 옛날부터 지금까지 언제 어, 얼마나 오랫동안 거기서 살고 있냐라는 맥락이 되고 십팔 번 여섯 단어 이내로 어, 다음 문장에 알맞은 걸 쓰래요. 자, 너무 많은 이 신맛은 어, 너의 배를 아프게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뭐 말을 하고 나서 오케이, 나 한번 해볼게 라고 해서 약간 충고하는 맥락이 나오죠. 아까 뭐였습니까? You had better 그 다음에 어, use less. 지금 vinegar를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clears throat> 이걸 덜 먹는 게 나을 거야 라고 해서 오케이, 한번 해볼게 라는 맥락이고 십구 번 보시면요. 수동태 문장으로 바꾸는 건데 지금 보시면 어, 동사를 기준으로 주어 목적어를 바꿔주면 되죠. 그래서 어떻게 첫 번째 한글이 주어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was invented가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바로 by King 세종을 써도 되지만 나머지 부분 그대로 써주고 나서 in the 조선 왕조 dynasty까지 써주고 나서 by King 세종이라고 마지막에 붙여줘도 되죠. 글씨가 좀 더럽긴 하지만 여러분들 잘 썼을 거니까 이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십 번 볼게요. 종종 건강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있는 거니까 이거는 the fact 뒤에 동격의 that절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that health 건강이 is important.
라는 동격의 that절 이렇게 완성해 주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볼게요. 주어진 조건을 참고해서 다음 글에 밑줄 친 우리말을 영작하라고 했는데 어, 중국어를 배우는 것은 쉽지 않다라는데 to를 포함하래요. 이거 뭐 쓰라는 겁니까? 어, 가주어 진주어를 쓰라는 거죠. It is not easy to learn Chinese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죠. 이십이 번 주어진 우리말과 뜻이 일치하도록 괄호안의 단어를 쓰라고 했는데 나한테 알려줘는 나와 있으니까 네가 그것을 이번 주 금요일까지 마칠 수 있다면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if you can finish까지 써준 다음에 그것을 언제까지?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렇게 써주시면은 if절이 완성이 되겠죠. 이십삼 번 볼게요. 어, 나는 아파서 나는 오늘 밤에 공부를 할 수 없을 것 같아를 이제 가정법으로 쓰라고 하니까 지금 현재 시제로 쓰인 것들을 다 과거 형태로 고쳐 주어야 돼요. 그래서 if I were not sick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고치는 거죠. 그 다음에 I could study tonight 이런 식으로 고쳐주면은 가정법 문장이 완성이 된다. 이십사 번 이 영어 책은 우리가 저번 달에 배웠던 그것만큼 어렵지 않다라고 해서 지금 보시면은 not 어렵지 않다부터 써주고 나와서요. As the one 그것이 지금 가리키는 게 바로 영어책이죠. 그렇죠? 그래서 not as hard as the one 이렇게 써주시면 비교하는 구문이 완성이 되는데 여러분들 같은 생각이죠. 지금 한 영어책 저번 달에 배웠던 문법 독해보다는 쉽죠. 이십오 번 다음 문장을 완성하라고 했는데 지금 예시에서 보면은 이미 최상급 구문을 최상 표현이 아닌 다른 표현을 써서 뭔가 최상급의 의미만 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마찬가지 여기서 보시면 no other girl in this class 그 다음에 나머지 동일하게 얘를 약간 비교급 위에서 비교급을 만들었잖아요. 그쵸? 어, more strong, 아, strong이 아니라 generous 어, than 레베카까지 해주면은 위에랑 완전 똑같은 문장이 되겠네요. 구조적으로만 이 순서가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위에 문장 참고해서 잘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삼 주차 주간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